요거 딱 눌리시고, 자, 도시 버프라고 있습니다. 도시 버프 들어가시면 발전해 보면 도시 랜덤 이전이라고 있거든요. 요거를 그냥 한번 써줍니다. 그냥 이렇게 뿅 하고 써주면 아무 지역이나 이렇게 랜덤으로 날아갑니다. 어디로 날아가냐? 자, 외곽으로 날아가요. 진짜 외곽으로, 요 근처 외곽으로. 자, 이거 봤죠? 외곽으로 날아왔죠? 그러면 요 근처 외곽 쪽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이게 랜덤 이전한 지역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봅니다. 없죠? 지금 마을이 없습니다. 이렇게 마을 찾으시면 돼요. 돌리면서. 요 하나 있네. 800짜리 하나 있잖아요. 그러면 정찰 필요 없습니다. 가서 때리시면 됩니다. 그냥 공기업. 자, 풀병력으로 가서 때리시면 돼요. 공기업. 그럼 요도 한 마리 더 있죠. 6레벨짜리 30. 자, 공기업 출정. 자, 요렇게 해서 때려주시면 <laughs> 그냥 편안하게 몇 마리 안 때리고 한 1000다리는 때리면 바로 그냥 완료 바로 되거든요. 이거 완료 바로 되는데 일단은 뭐 못 때리기 때문에 요런 애라도 좀 때리셔가지고 한 번 5번 정도 쓰면 완료가 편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게 외부에 떨어지는 사람들은 게임을 접었거나 아니면 연맹을 탈퇴해서 혼자 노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좀 약간 약한 연맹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런 거를 제물로 삼아 가지고 이렇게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좀 해주시면 맛있게 얌얌 짭짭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때려주시면 바로 이렇게 함락이 되거든요. 함락이 되면 이렇게 나는 치료할 수 있는 병 치료하시면 돼요. 이렇게 치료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전쟁 도시를 공격해서 승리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손실이 좀 나긴 납니다. 1582만 5천 손실 났죠. 요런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공격을 때리고 난 다음에 이벤트에 보시면 벌써 83,000점을 먹었습니다. 16만 7,000점까지 먹으면 되거든요. 한 두 대만 때리면 될 것 같네요. 또 아무 때나 또 들어가서 두 대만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